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18년 9월 3일 오늘 정리 내일 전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평택촌놈 주식TV에 대한 안내가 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다양한 동영상을 검색해 보시기 바라고요. 트위터를 등록해 놓으시면 중요한 순간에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곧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황, 업종, 테마, 종목 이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는 하락했고요. 코스닥 역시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대형주가 약한 상태라서 지수가 하락했다, 강하지 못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가 급락한 흐름에 코스피가 약한 흐름은 당연한 모습이었었죠. 업종은 오늘 코스피 비금속 광물이 좋았습니다. 대북 테마가 강세를 보였고요. 크게 그 업종에 있는 종목들이 강한 흐름은 아니었는데 전반적으로 테마는 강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테마 같은 경우에는 역시 오늘 대북 테마가 강했고요. 화폐개혁 관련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련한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 종목은 OCI가 오늘 흐름이 좋았는데요. 단기 반등이 나온 그런 흐름입니다. 그런데 지수만 괜찮다면은 추가 반등이 가능한데 지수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호재는 없기 때문에 지금은 지수가 중요하다. 그래서 계속 가기는 좀 힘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 하락했죠. 코스닥은 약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코스피는 대형주가 상당히 약했죠. 삼성전자가 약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왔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상당히 약했고요. 코스닥도 역시 대형주가 약했습니다. 그런데 코스닥 중소형주는 괜찮았습니다. 대형주가 워낙 약했기 때문에 지수가 하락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업종의 흐름을 볼까요? 비금속 광물이 오늘 강했죠. 강한 흐름이 나왔는데 종목들을 보면 전반적으로 좀 강한 흐름이 나왔어요. 아주 강한 흐름은 아니었는데 역시 비금속 광물은 대북 관련주들이 있기도 하고요. 그런 흐름에서 좀 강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테마주들을 살펴볼까요? 테마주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역시 광명전기부터 오른쪽에 쭉 있죠. 대북 관련주들입니다. 그래서 강한 흐름을 보였고요. 왼쪽에 대호AL이 붙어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게 또 철도 관련주들, 대북 테마가 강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화폐개혁 관련주들이 강했는데요. 청호컴넷부터 프리엠스까지 이런 식의 종목들이 좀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북 테마는 어차피 대북 특사 파견 관련한 뉴스로 강했는데요. 너무 무리하게 접근할 필요는 없다 늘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폐개혁 관련주들은 좀 조정받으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역시 외국인하고 기관이 코스피에서 매도를 했고요. 전반적으로 수급이 그렇게 좋지 않았죠. 그렇게 이런 흐름에서 강하게 갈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자, 종목은 OCI가 강한 흐름이 나왔는데요. 저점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OCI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갈만한 그런 호재는 없어요. 그래서 추세적으로 강하게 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는 적당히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역시 코스피 지수가 중요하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긴 좀 어려운 흐름이고요. 오늘 조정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꺾이게 되면은 코스닥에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뭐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도 중요하긴 하지만 한국 시장 자체적으로 갈 만한 그런 동력이 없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매매 역시 코스피의 흐름을 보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버티거나 가준다고 하면은 좀 더 나은 흐름이겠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역시 좋지 못하다, 그 정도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요, 시황업종, 테마 종목 이런 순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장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좋은 게 아닙니다. 다시 꺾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지수의 흐름을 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평택촌놈 주식TV에 대한 안내가 다시 한번 나가고 있습니다. 네, 2018년 9월 3일 오늘 정리 내일 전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 하나 더 드린다고 하면은 역시 서울경제TV에서 봉추선생의 채팅방송 한 아이디당 15일씩 무료로 여전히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래 지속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경제TV 샘플러스로 전화를 해서 물어보시면은 투자 전략, 그리고 SMS 문자죠. 그리고 장중 채팅방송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하는 상품을 15일씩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정리 내일 전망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